수수료 아끼려 직접 피씨방 가지 마라. 단돈 구백 원이면 피파깡에서 신속정화 쿠폰 추가 비용 없이 대낙 쌉 가능. 당신은 깡이 있는 남자인가? 상남자라면 대낙은 피파깡. 얼마 전 한국케미는 이제 가성비가 아니라는 영상을 올렸었다. 급가성비 한국 선수들로 오천억 이하 비피로 급여 이백사십을 채우기는 항상 널널했지만 급여 이백오십이 되며 가성비 선수들로 급여를 꽉 채우기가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이다. 하지만 씨씨 클래스가 출시되며 약간의 변화가 생겼다. 아쉬운 부분은 여전히 저렴한 가격으로 팀을 맞추기는 어렵다는 부분이다. 씨씨 선수들이 추가된 일 조 한국 스쿼드 들어가보자. 우선 일 안이다. 톱의 씨씨 손흥민과 공미의 유상철 선생님을 사용했다. 씨씨 손흥민은 현재 귀속이 아닌 시즌이고 시즌카 중에는 최고의 스탯을 보여주는 신상이어서 사용을 했으나 아마 귀속이 될 가능성이 농후하다. 만약 당신이 팀가를 자주 하는 사람이라면 구매해도 되겠지만 팀을 좀 오래 쓰는 사람을 위해서 영상 후반에 이안도 준비했으니 팀을 오래 쓰려는 사람은 손흥민 씨씨 오카는 고민을 해보자. 보통 유상철 선생님은 그동안 볼란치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다. 하지만 영상의 한국 스쿼드에서 골결은 좀 아쉽지만 양발의 피지컬, 연계가 좋은 유상철로 우당탕 하는 공미 느낌을 가져가 봤다. 비슷한 유형으로는 굴리트를 공미에 쓰는 느낌이라 생각하면 되겠다. 양현준과 김대원은 체감을 중시하는 유저들에게 추천한다. 설기현, 고정운, 이동준 등 본인이 원하는 양발의 자원들로 채워도 상관없다. 홍명보 시즌이 스태미너와 슈파워가 잔뜩 상향되며 출시되었다. 이 카드 때문에 유상철 선생님을 공미로 올릴 수 있게 되었고 당연히 무시무시한 슈팅에 전문 미드필더들과는 차이가 있지만 훈코를 장착하면 양발에서 나오는 슈팅이 가능한 수준으로 올라왔다. 짝으로 진리의 신진호를 픽했는데 사실 신진호와 홍명보의 중거리 슛 슈파워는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다. 센터백은 고트 차두리 칠 카와 이십이 챔 김민재 삼 카를 썼다. 김민재의 큰 피지컬 때문에 기피하는 유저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작은 키의 차두리 짝으로 키가 큰데 속가 백이십 언저리의 대형 수비수가 한국 케미에 또 없다. 때려 죽어도 김민재 못 쓰겠다는 유저는 김오규, 윤석영 등을 짝으로 써도 좋겠지만 상대의 무지성 크로스는 각오해야 할 거다. 풀백도 양발의 이영표와 송종국을 사용했는데 한국의 풀백은 급여별로 좋은 자원들이 많으니 좋아하는 선수를 쓰면 되겠다. 골키퍼는 뭐 이범영 오카만 쓰자. 앞서 씨씨 손흥민이 귀속이 될 가능성이 높아 이안을 준비한다고 했었는데 이십삼 토티 삼 카로 교체해주는 방법을 썼다. 이 카드는 귀속이 될 가능성 없고 성능 또한 보장된 카드. 모자란 급여는 풀백을 이기재 강상우 콤비로 변경하며 해결했으니 참고. 일 조로 성능팀을 찾고 있다면 아직 한국은 다수의 양발 선수를 보유하고 승부욕 특성 또한 많이 분포된 좋은 팀이라 생각된다. 박주영 왜 안 썼냐 할 수 있는데 육 화까지는 현재 귀속 이슈가 있고 칠 카 이상을 사용하면 좋겠지만 스쿼드를 구성하다 보니 급여가 낮은 박주영 고강은 일 조보다 비피가 더 많을 경우에 팀에 어울리는 카드가 아닐까 생각이 들었다. 피파의 영원한 적폐 한국, 모먼트를 쓰기가 힘든 구단 가치의 유저라면 여전히 성능이 좋은 팀이니 추천한다. 영상 여기까지. 구독하면 호구베컴 금카 뜬다. 안녕히 가세요.